어.
안녕하세요. 이렇게 뭐 이렇게 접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.
어, 지가 휘팅 막 쓰네.
필이에요, 이것도.
아우, 머리 아프다.
이 대이 대결을 펼쳐주세요.
어, 지금 하는 거예요, 이거?
네.
아, 어떠셔? 아이고.
길게 앞에 앞에 보고 아이고.
안 해. 을용아 빨리 해, 임마. 아, 조용히 해, 씨. <laughs> 저기 넘어지고 있고 사방팔방. 너무 헷갈려. 아, 야, 이거 아. e스포츠 대회 참가 신청서. 어머, 여기 신청은 취소할 수 없습니다가 있네.
선택하여 성공하면 게임 시간이 적립됩니다.
야, 내 건 왜 이렇게 많어?
네가 제일 좋아하니까 게임하는 거.
화이팅!
희망이 없어.
아빠님이 글렀어.
이걸로 맞춰주세요.
아, 리듬은 내가 제일 잘 맞추는 것 같아.
엄마는 확실히 몸치네.
더 잘할 수 있어. 오, 잘했어. 어, 아빠 빨리 빨리. 이겨라, 아빠.
일로 따라봐. 좋았어. 우리 팀워크 죽여, 지금.
하나, 둘, 셋.
이게 가족의 힘이라는 거 알겠어?
성공!